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제 영상을 올렸던 그 1996년 호주 그 대량 암살 피살 사건의 희생자였던 어제 명식의 주인공의 여동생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제는 6살 난 언니였고 오늘의 명식은 92년 8월 15일 생인 3살 난 여동생입니다. 이름은 마들린 미칵입니다. 어제와 같은 연장선상에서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명식 한번 보겠습니다. 임신, 무신, 신해, 정사. 임신, 무신, 신해, 정사. 우리가 맨 처음에 이 사주를 보면 월지와 일간의 관계가 어떤가를 봅니다. 신월에 태어난 계수. 신 안에는 지장간으로 임수가 있어서 준덕령. 이것을 넓게 덕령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꼼꼼하게 보면 신월에 태어난 계수는 준덕령이다. 그리고 이 사주는 금수로 이루어진 것이 주류 세력이다. 금수가 너무 강한 것이 이 사주의 결정적인 문제다라고 쉽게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를 보면 일간 시간, 일상 시상, 정계충, 일지 시지 사해충. 이런 사람은요, 죽을 때 분명하게 큰 사고가 나서 죽습니다. 말년에 이 정계충, 사해충 이게 있으면 분명하게 어떤 큰 사고로 인해서 갑자기 죽는다라는 것을 그대로 이야기해도 99% 맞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3살, 만 3살이 돼서 92년 8월 15일 생인데 96년 4월 28일 죽었으니까 3년 7개월 8개월 살다가 죽은 사람인데 말년이라고 말하기가 조금 그렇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건묘화실의 방법으로 보면 화실 뒤에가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분명한 죽을 때 어떤 충격적인 사고로 죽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건묘화실이다, 연주, 월주, 일주, 시주다 하는 것은 30년을 살든 3년을 살든 80년을 살든 그 등분을 살은 기간을 4분의 1씩 나눠서 보는 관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주는 어쨌든 간에 천간은 정계충, 지지는 사해충, 이것을 전형적인 100% 딱 들어맞는 100% 천충지충입니다. 그러나 천간은 충인데 지지는 형이다. 천간은 충인데 지지가 고법상의 의마시몬이다, 원진이다 이렇게 폭넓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천간은 충이지만 지지는 곡히 충이 아니더라도 천충지충으로 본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대운을 보면 운 자체도 대단히 나쁩니다. 바로 이제 실질적으로 언제 죽을 건가를 결정했다기보다는 정해져 있는 것은 사실은 운에 나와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3대 운은 정미요, 위에 있는 1996년 4월 28일은 병자년 임진월 을미일입니다. 3대 운이 바로 이 사람은 이 아이는 3년 8개월 만에 7개월 8개월 만에 미친 정신병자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이 희생되는 가운데 총격을 받아서 죽었습니다. 대운의 정의, 일간과 정계충. 원국에서 정계충하고 있는데 다시 대운에서 정계충. 충은 쌍충이 가능합니다. 더욱 폭발력이 강합니다. 정계충, 지지는 여전히 정계충이 되면, 쌍충이 발현되면 지지는 사해충 그대로 발현되는 것입니다. 이 천충지충에 관한 이야기는 비전적천수에 수십 군데 나옵니다. 480쪽, 497쪽, 562쪽 수십 군데 나오니까 책을 보시면서 비전적천수, 아, 이를 어떨 때에 천충지충이 되는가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천간이 충인데 지지는 형살이나 혹은 고법상의 원진, 의마, 심원 등등이 있을 때도 형이 아니, 충이 아닐 때도 천충지충이라고 넓게 해석하는 사람도 많다 하는 걸 알아야 합니다. 자, 대운 이야기하다가 세운 이야기하다가 지금 엉뚱한 이야기를 또 돌아갔습니다. 대운은 3대운이 정인이 일간과 정계충, 시간에 정화가 있으니 쌍충, 쌍충은 대단히 폭발력이 강하다 말합니다. 쌍합의 경우는 합이 두 개 되어서 합이 풀린다는 사람도 있지만 쌍충의 경우는 폭발력이 강하다, 작용이 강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세운의 경우는 병자년 임진월 을미일, 세월, 세란 것은 세운 연을 말하고 월이란 것은 월운을 말합니다. 세운의 천간 병화가 안 그래도 차가운 이 명식에다가 더욱더 차가운 명식인 이 명식에다가 병화가 와서 정계와 정화와 계수와 극을 합니다. 임수는 더욱 와서 차갑게 합니다. 세월, 연운인 세와 월운인 월의 천간이 병임충을 합니다. 이 사람은 안 죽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죽음이 결정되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병자년 임진운이라 세월의 지지 자수와 월의 지지 진토가 와서 신자진 수국을 이루게 됩니다. 결국은 양명지원이라는 재성, 양명지원이라는 정화병화가 완전히 꺼져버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죽는 도리밖에 다른 방법이 없다. 이런 경우는 피해나갈 길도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타로TV에서는 반품했던 비전적천수와 21세기 주역점 대량 반품했다가 금방 당일로 돌아온 반품분 서적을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는 65,000원, 21세기 주역점은 32,500원에 구독자에 한해서 특매하고 있습니다. 새 책과 99.9% 똑같다. 책의 하단에 볼펜 자국이 하나 찍혀 있는 것 뿐이다 말씀드립니다. 주문하실 분은 위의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